사랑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강서구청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해양수도 부산의 시대에 그 중심 도시가 반드시 강서가 되어야 한다는 확신, 그리고 그 준비와 실행을 책임질 사람이 필요하다는 판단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해양수도와 가덕신공항이라는 두 개의 국가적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이 두 과제가 만나는 곳, 해양과 항공, 물류와 산업, 국가 전략이 교차하는 곳은 다름 아닌 강서입니다. 해양수도 부산이 구호에 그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풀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와 해양 관련 공공기관, 그리고 해양물류를 대표하는 기업 본사가 부산, 그리고 강서를 중심으로 기능적으로 결집되는 구조입니다. 이는 단순한 이전 요구가 아니라 국가 해양정책이 현장에서 실행되기 위한 구조의 문제입니다. 강서는 부산신항, 배후물류단지, 해양산업 기반, 그리고 가덕신공항이라는 국가 인프라를 동시에 갖춘 유일한 공간입니다. 해양수도 부산은 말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가덕신공항 역시 단순한 공항 건설 사업이 아닙니다. 해양물류와 항공물류, 해양산업과 국제 비즈니스, 정유와 산업이 함께 설계되는 강서의 미래 구조를 바꾸는 국가 프로젝트입니다. 이 과정에서 강서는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지역이 아니라 국가와 부산시에 요구하고 조정하고 준비하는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 역할을 현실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경험과 시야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저는 해양과 도시, 인프라를 구호가 아닌 실무로 다뤄온 사람입니다. 부산항만공사 부사장으로 재직하면서 부산신항 개장과 운영, 항운노조의 신항 이전, 신항 배후물류단지 조성과 컨테이너 터미널 활성화에 직접 참여하고 민자 유치와 실시협약 체결 업무를 총괄한 실무 책임자로 일했습니다. 최근에는 맹지 앞 진우도의 유인도와 전환 과정에서 주민 대표로 활동하여 방치되었던 절대 무인도를 사람이 살고 강서의 미래 자산이 되는 공간으로 전환하는 데 앞장서 이를 이루어냈습니다. 이 경험들은 해양수도 정책과 가덕신공항, 그리고 해양 관련 기관과 산업이 어떻게 지역 발전으로 연결되어야 하는지를 현실적으로 이해하게 만든 자산입니다. 저는 강서에서 15년을 거주해온 강서 주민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는 단순한 인물 경쟁이 아닙니다. 부산시장은 해양수도 부산을 설계하고 실행할 시장을 선출하는 선거이며, 강서구청장은 해양수도 부산의 중심 도시를 설계하고 실행할 구청장을 선출하는 선거입니다. 이 중요한 선택 앞에서 우리는 분명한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강서구청장은 해양정책을 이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해양정책을 실제로 집행해 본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 검증된 그 경험이 있습니다. 당선 이후에는 배우는 행정이 아니라 당장 당선 즉시 실행에 들어갈 수 있는 준비된 후보가 있습니다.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는 강서가 국가 해양 전략과 공항 전략의 주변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실행의 중심이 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해양수도 부산과 가덕 신공항의 시대, 그 변화의 파고를 강서의 기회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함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방향을 알고 있고 그 방향을 행정과 현장에서 직접 다뤄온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과정은 당의 절차와 판단을 존중하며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